어, 안녕하세요. 달려라 꼴찌의 오늘 미라클 모닝 이백십팔 번째, 이백십팔 번째 영상입니다. 오늘 날씨가 좋고요. 지금 시각이 예, 세 시 사십육 분 됐네요. 음, 오늘이 이월, 오월 팔일, 네, 이천이십오 년 오월 팔일 어버이날입니다. 어버이날. 아, 예. 이천이십오 년 오월 팔일 어버이날입니다. 아, 그 어버이날 하니까 어머니, 부모님 생각이 나는 날이잖아요. 영화 인터스텔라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아주 굉장히 히트를 쳤던 영화죠. 음, 그 인터스텔라라는 영화의 초차, 초반 영화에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부모는 자식에게 추억이기만 하면 된다라는, 아, 그 얘기가 참 가슴에 와닿았어요. 그러니까 부모는 자식에게 있어서 추억이기만 하면 된다. 저, 저 역시도 그 부모님이 계시고 그리고 아이들이 있어서, 음, 아이들을 생각해서의 그 부모를 생각하고 또 아들로서의 또 어머니 아버지를 생각하고 그렇게 해봤는데요. 그 맞는 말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추억 이상이 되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가족이라는 것이 좀 많이 내 아이들을 많이 그 내 곁에 두고 싶고, 그 울타리 안에서, 나의 울타리 안에서 아이를 좀 잘 이렇게 하고 싶고, 그러나 그 뜻대로 되지 않죠. 아이들의 생각이 있고 그 생각대로 하려고 하고, 네, 그것이 아이들한테만 그런 게 아니고 저 자신도 그랬다는 것을, 네, 그래서 결국에는 그냥 아이가 하, 하고 싶은 대로 놔두게 되고, 하, 그게 이제 그냥 간절히 바래주기만 할 뿐 아무런 도움이 안 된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돼서, 부모가 그 자식에게 아무 도움이 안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되니까, 그러니까 이제 추억이기만 하면 된다라는 조금 가슴 아픈 그런 얘기입니다.
아, 네. 뭐 영화 얘기 해봤는데요. 오월 팔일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날씨 오늘 맑을 것 같고요. 비 온다고 그랬던가? <laughs> 하여튼 맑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네, 아직 철쭉이 지금, 예, 한참 만개보단 좀 지났나? 예, 철쭉이 아직 피어 있습니다. 어, 예, 오늘도 역시 꾸준하게 일어나서 이렇게 미라클 모닝을 하게 된 것이 그냥 감사하게 느껴집니다. 그냥 감사합니다. 그래도 꾸준하게 하게 돼서 그 저의 기특함도 있고요. 예, 꾸준하게 할 수 있어서 예, 다행입니다. 뭐 이렇게 아침에 이제 무작정 나와서 산책을 하고, 그리고 또 뭐 공포스러운 분위기에 아무도 없는 이 산책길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 뭐 하는 짓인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것이 결코 예, 저의 삶에 참 많은 다르게 잡아주는 그 이정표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맞아요. 이게 강박이 돼서 결국 저에게 예, 하루를 이제 멋지게 보낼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해 줄 겁니다. 음, 해야 할 일, 하지 말아야 할 일, 예, 오늘도 한번 생각해 봅니다. 오늘 예, 글쓰기를 위해서 예, 글쓰기와 필사, 그리고 십오 분 글쓰기. 글쓰기를 위해서 해야 할 일이 세 가지입니다. 예, 그냥 무작정 글쓰기 하는 게 있고요. 제가 어떤 그, 예, 어떤 제목으로 어떤 그 구상으로 해서 쓰는 글이 있고요. 그리고 예, 좋은 글을 한번 베껴 쓰는 필사가 있고요. 그리고 십오 분 글쓰기, 매일 아무거나 그냥 무작정 쓰는 십오 분 글쓰기를 합니다. 네. 어우, 글쓰기로 예, 제법 하네요. <laughs> 시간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영어 공부하고 있고요. 그리고 에이아이, 에이아이를 알기 위해서 예, 파이썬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독서를 위해서는 뭐 오디오북 듣기, 그리고 실제 책을 읽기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 피디에스 다이어리, 예, Plan Do See라고 해서 피디에스 다이어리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작성하고 있습니다. 예, 매일매일 이렇게 그냥 이렇게 반복하다 보니까 이게 뭐 그래요. 아무 의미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좀 그렇게 뭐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매일 반복해서 하는지 그 의욕이나 그런 것이 생각이 안 들게 되고요. 그냥 매일 한 이백십팔 번째까지 했으니 예, 그냥 습관처럼 그냥 하게 됩니다. 습관. 예. 아우, 그래도 이 습관이 이렇게 들었기 때문에, 들었다는 것은 뭐 좋은 습관이 들었으니까 좋은 거 아닐까요? 네, 새벽녘 아무도 없는 산책길에 이렇게 공포스러운 분위기에 이렇게 혼자서 음, 오늘 하루를 생각한다. 그냥 막연하게 들으면 참 좋게 보이고 어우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들이 들 정도지만 그러나 별거 없습니다. 이것이 결코 예, 저의 성장을 돕진 않습니다. 스스로 돕고 스스로 생각하고 하고 해야 되니까. 아, 그러나 방황하는 그 기간을 오랫동안 놔두질 않아요. 그건 제가 확신이 됩니다. 이렇게 매일 미라클 모닝으로 이렇게 예, 제가 스스로 저 제가 해야 할 일을 이야기하면 비록 게을러지고 안 할지라도 그 게을러지는 것이 예, 오래 가지 않습니다. 다시 돌아오게 된다는 얘기죠. 네, 이천이십오 년 오월 팔일 목요일, 예, 미라클 모닝 이백십팔 번째 오늘 영상입니다. 오늘 하루도 진짜 진지하고 조용히 생각하는 그런 하루가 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